안녕하세요. 최본입니다. 저희 스승님 보정 선생님의 강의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유명인 사주예요. 다들 잘 아시죠? 축구선수 황의조님이십니다. 키도 크시고 훤칠한 미남이신데요. 이천이십이 년 불법 촬영 혐의로 인해서 안타깝게도 법의 심판을 받으셨습니다. 어, 사주 형국을 통해서 그런 온기가 나타났었는지에 대해서 스승님과 도반분들과 함께 공부를 해보았는데요. 어, 스승님의 통변 함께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스승님.
예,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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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승님이 혹시 아실까? 우리나라 축구 국가대표 중에 황의조라고 있어요.
음,
음, 최고님 아시죠?
네, 알아요.
근데 이 얘기 하시면 비승님도 어? 할걸?
어떤,
최고님은 그래도 꽤 그 팬이시라 그랬어. 키도 크고
음,
잘생겼어요.
잘생기고 스트라이커로 운동도 잘하시고 골도 잘 넣으시고
네.
외국까지 스카웃 돼가지고 활약이 대단하셨죠?
네.
음,
근데 안타까운 사연이 발생을 했었어요. 몇 년 전에. 어떻게? 그 교제하시는 분하고 관계를 갖다가 동영상을 불법 촬영해가지고 고소를 당하신 거야.
아유,
그 합의가 안 되고 막 그냥 그래서 난리가 났어요. 그 아직까지 지금 재판을 해서 어느 정도 지금 윤곽이 나와서 벌을 받게 됐어요.
음,
네. 그래서 동료들도 참 안타까워하고
네.
몇 년째 국가대표도 못하고 있고.
네.
네. 자, 그래서 어, 그분 사주, 신은 이제 모르니까 삼주 육자를 발췌를 해서 한번 살펴봤어요.
네.
네, 자, 최보님이 한번 불러봐 주실까요?
네. 임수의 신금, 임신년, 무토의 신금, 무신월,
임수의 신금 임신년, 무토의 신금 무신월,
병화의 자수, 병자일입니다.
네.
일.
혹시 이분 사주를 보고, 비승님은 지금 처음 보신 거잖아.
네, 네.
난생 처음. 지금 보신 지 오 초 됐어. 자, 비승님이 이 사주를 보고서 혹시 느끼신 게 있을까?
어, 양기운이 매우 강하다라는 게,
아, 양기운이 매우 강해가지고 파이팅력이 있다.
예.
네.
또 그리고 역마살, 지지의 역마살들이
아, 신금, 연지, 신금. 그렇죠?
월지 신,
월지 신금. 역마기운이 강하다.
네.
예,
요럴 땐 제가 말씀을 드렸죠. 어, 식신, 또 저 편관, 양기운으로 편자가 들어가면 역마기운이 더 강해진다 그랬죠?
식신, 예.
편재도 그렇고, 그래서 역마기운이 강하다. 또 있을까요?
그리고 병화일간의 특징으로는 자기를 드러내고 뽐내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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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기를 드러내고 뽐내는, 오, 네, 네. 오케이. 스포트라이트를 받, 받고 싶어하고, 스포트라이트의 스펠링은 그, 비승님이 하세요.
스포트라이트. 네. 네.
<laughs> 자, 또 있을까요? 최고님은 혹시?
이분이 어, 병화일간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근데 주변을 보면 삼주육자지만 내 편이 없어요. 불기운이나 나무기운이 없어서
아, 불기운이나 나무기운이 투철된 것도 없고,
없네요.
네, 지장간에도 없습니다.
전혀 없네. 예,
네. 그래서 병화일간이 음, 은근히 강하, 물기운이 강하거든요.
예. 네.
그래서 그 물기운에 종을 하는 종세격이.
음. 아, 종세격이 돼버렸네.
네,
그쵸?
음.
네,
아, 그래서 요사주는 사실은 연간의 임수가 자수하고 좀 떨어져 있죠.
네,
네.
위에 무토는 물을 좀 잡아주고 토생금을 하니까 재가 조금 더, 재성이 조금 더 강해졌어요.
네.
음, 네,
재성이, 그렇죠? 그래서 뚜렷하게 아주, 어, 꼬집자면은 종재격이 좀 더 어울리겠어요. 자,
종재격.
네.
그러면 강약으로 하면 사실은 일반격이면 아주 최악사주잖아.
네,
그렇습니다.
그럼 이 사람하고 안 맞죠?
네.
역시 종재격을, 종격, 종세격을 한 거죠?
네.
네,
그러면은 나머지 그 내 편이 아닌 세력들이 나를 우군으로 도와준다 이거야.
음.
내 등받이가 되니까. 그래서 빤치가 있는 거죠?
네.
네.
그럼 이 사람의 희신은 뭘까요?
이 종격을 깨지 않는 선에서 어, 이제 흙기운이나 물기운이나 이제 쇠기운이 네, 들어오면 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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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오. 그러면 희신 중에서 가장 위너 일 등은 누굴까요?
쇠기운입니다. 아, 물기운입니다.
물기운이죠. 물이,
<laughs>
최종적으로.
그렇지. 물이 와서 재생관이 돼가지고 종관이 돼야 되겠죠.
최종적으로, 예. 네, 네네.
네.
그래서 이분은 전형적으로 희신은 물기운하고 쇠기운이라는 얘기죠.
기운, 쇠기운.
네.
네,
오케이. 자, 그때 사건이 언제 발생하냐면 이천이십이 년에 발생을 했어요.
음.
그때가 임인년이거든요. 운이 어떨까요?
일단 큰 나무가 들어오면서 병화를 돕습니다.
아, 종세가 깨지네.
깨집니다.
네,
어, 이것 봐. 이거 종세한다고 내가 키워줬더니 이게 지편이 들어와서 이것 봐라. 문제가 생긴 거죠.
네.
네.
아, 종재를 했는데 인목이 찾아와 버린 거야.
네.
그럼 재성이 내가 안 좋아지는 거죠, 이제.
그렇습니다.
네.
여자.
네.
네.
그쵸?
네.
아. 계묘년은 어때요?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은 어떨까요?
계묘년도 마찬가지로 종을 깨버리는
네. 네.
네.
형국입니다.
네.
나무 기운이 따라오니까
나무가
계수가 또 따라왔네.
배수가 따라오고 묘목.
인목, 묘목.
묘목
그쵸? 아, 이거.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은 어떨까요?
갑목이라는 큰 나무가 따라와서 또 목생화를 합니다.
네. 음. 아이고.
불리합니다.
음.
많이 불리하네요. 그쵸?
네.
예.
네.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은 어떨까요?
을사년에도 마찬가지로 이제 음, 큰 불기운이 나의 우군인 이제 사화가 찾아오면서 내가 힘을 조금 더 얻겠다고 막 이렇게 어깨에 힘을 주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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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똑같이 격을 깹니다.
음, 네네.
네. 병화는 망했어.
망했어.
네.
운이 꺾인 거죠.
네네.
예.
아이고. 좀 안타깝네요. 그래서 뭐 제가 뭐 저 같은 나부랭이가 무슨 뭐 선, 선처를 바랍니다까지는 못하겠어요. 그렇죠?
네.
예, 그래서 그런 나, 나라를 대표해서 국위선양을 했던 친구니까 잘 좀 됐으면 좋겠어요.
음.
네.
그렇죠?
네.
네.
자, 우리 이제 수업하자.
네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